기여도 삼 퍼센트 때문에 숍시아 알바 생기려고 하는데 어찌 생각하세요? 뭐 당연한 결과입니다. 네, 어떻게 보면 그거는 어디에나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 기여도 패치 한 날 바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어떻게 해서든 그 방법을 찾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그게 맞아요. 왜냐면 게임을 정말 말 그대로 게임으로서 즐기는 분이 있는 반면에 그걸로 뭔가 이득을 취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부업의 느낌으로다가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게임을 즐기는 건 사람 마음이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 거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생겨나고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라고 봅니다. 저는 좀 머리를 써가지고 네, 시스템을 활용하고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고 봐요. 그거는 그냥 이 게임에 뭐 국한된 게 아니라 그 어디에나 존재합니다. 자, 무려 위대한 위를 먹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제가 까먹고 있다가 드디어 나왔어요. 아니, 제가 지금까지 한 팔 년 가까이 이렇게 게임하면서 최대 소울이 위아카였거든요. 근데 그 위아카도 진짜 딱 하나 먹어본 게 다예요. 보스를 그동안 수없이 다녔는데 위대한 위를 잡숴 주셨습니다. 이 사유 캐릭이. 밥값 다 했어 얘는. 저게 아마 한 매수로 따지면은 한 삼백오십억에서 사백억 이쯤 할 겁니다. 자랑한 거예요? 예. 아니, 나도 이런 자랑 한번 해봐야지. 언제 해보겠어. 맨날 뭐 위작품 이런 거나 먹었었는데. 네, 이제 모출버스도 삼 퍼 못 찍으면 못하네. 어, 그렇죠 뭐. 뭐 알아서 들어오시겠지 이제는. 깨주세요. 코인이 몇 개인가요? 아라크노 코인 하나, 둘, 와우, 네 개. 뭐야, 네 개. 아, 나이스. 아주 아주. 이게 여러분들 이거 뽑는 겁니다. 아케인 뽑는 거. 뚝배기랑 한 벌 뽑는 그건데 네 개나 나왔네요 오늘. 좋습니다. 디피엠은 요 정도 나왔네요. 오십구 층 정도. 야, 그냥 바로 깰 것 같은데 이거는? 아니 막 이백사십 대 엄청 많고 그래. 네, 안 보고 그냥 가겠습니다. 아니, 빨라도 너무 빨리 끝나고 되게 안정적입니다. 뭐 나옵니까? 아, 태정 나왔네요. 오늘 좀 잘 먹는데 나? 디피엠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칠십사 층 나왔네요. 음, 데미안은 방송에서 멀티 성공한 적 없는 것 같아요. 하긴 데미안이 빡세긴 해. 하데미 한번 가볼게요. 하데미 한번 가보자. 아까 가셨던 분들 그대로 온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맞아? 솜님도 들어오셨어. 야, 스펙들이 다 높다 이제. 아, 이 정도면 딜이 절대 부족하면 안 되는 정도예요. 그냥 순상.
한 번만 더 가볼게요. 아니 그 어그로라도 안 튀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나로가 항상 이래요. 딜 일 등을 막 해도 어그로를 못 끌어. 일단 하데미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출발할게요. 오케이, 마무리. 아 뭐야? 아니 이것도 못 온다고? 오른쪽으로? Bind 좀 많이 늦었네요. 음. 아, 똥 생겼다. 벌써 어지러운 느낌인데 여러분들? 나를 줘 어그로를! 아이고, 제단이 여기 있는데 안 풀리나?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요? 첫 제단 정도는 풀어야 될 거 아니야. 아, 내가 어그로를 가져가야 돼. 풀어야 돼. 오케이, 나이스. 아니 칼 꼽혀가지고 벽으로 갈 수도 없다 이거. 아니야, 아직 멸망 아니야. 구체가 자꾸 저한테 들러붙어 있네요. 아니 떨어지질 않아 구체가. 아니 왜 나만 또 스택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냐. 아까 그 구석탱이에서 막 의도 맞았나봐요. 평균 딜량 오천만인 시절에 데미안을 어떻게 깼냐고요? 아, 그때 개빡셌죠. 진짜 말도 안 되게 힘들었어요. 재단 재단. 아, 구체 좀 제발. 아우, 극딜기 키면 귀신같이 찾아와. 재단 풀어줘야 돼요, 재단. 오케이, 나이스. 이건 클리어다. 이건 클리어 했겠네요. 삼 퍼센트 분들이 세 분 있네. 어, 뭐야, 근데 데카가 없잖아 이거. 설마? 아니지? 이건 클리어다. 이건 클리어 했겠네요. 죽어나가면 안 돼요. 그럼 재단 풀 사람도 없어서 못 깨. 재단 여기 있다. 아, 재단부터 풀고 갑시다. 사람이 없어서. 극딜 돌았거든요. 넌 되졌어. 스위칭 준비하면서 박사 써주면서 마무리를 합니다. 오케이, 좋았다. 수고들 하셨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디피엠이 육십이 층이 나왔고요. 야, 이 파티에서 내가 육십이 층을 쳤다고? 숍시아 둘 다 있어가지고 여튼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닉네임은 싫어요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경험치 삼천오백만씩 먹어도 퍼센트는 오를 생각을 안 해요. 놀랍게도 이게 겁나 잘 오르고 있는 겁니다. 예, 옛날에 비하면은 이거를 우리가 지켜볼 수 있다는 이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변화인 거야. 옛날에는 와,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그거를 나도 모르게 딱 본다면 어, 지금 올랐네요. 방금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네. 와, 오르는 거 처음 봤어. 약간 이런 느낌. 지금은 지켜볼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경험치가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높아졌다는 겁니다. 저 극락 경험하고 있을 거라고요. 정답. <laughs> 이 경험치가 말이 안 돼. 어. 지닐라 윌보다 빡센가요? 네, 말도 안 되게 빡셉니다. 지닐라 try 하다가 윌 가면 스우 정도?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레전드 분들도 포기했다고요? 그럴만해. 아니 이걸 지금 계속해서 try를 하면 뭔가 이제 각이 나와야 try도 하는 거 아니에요.
그냥 연습 개념으로 하는 게 아니면은 지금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난이도 하향 패치를 해준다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지금 도전할 그 희망이 없어 그냥. 아니 저는 솔직히 지닐라가 진짜 닐보다 조금 더 센 정도, 이 정도로 나올 거라 예상했거든요. 근데 예상이 완전 빗나갔습니다. 제가 아까 갔을 때가 아홉 명이서 들어갔거든요. 아홉 명? 아홉 명이서 들어가가지고 극딜을 다 박았어요 처음에. 근데 피 깎이는 게 이만큼이야. 그거는 딜 자체가 안 된다는 얘기거든. 우리가 앞만 평딜을 잘 넣고 패턴을 잘 파괴하고 이런다 해도 딜 자체가 안 되는 거야 그거는. 열 명 다 꽉 채워서 뭐 올문장 오 레벨 이걸로 간다 이래도 절대 안 돼요. 방무 두 줄 나와라 뾰로롱.
동서남북.
자, 신발 되는 게 없네. 제가 히든 캐릭 초반에 키웠던 게 이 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이게 레큐 돌리다가 나온 옵션이에요. 그래서 지금 얘가 이백삼십팔 레벨에 문장도 끼고 칠 앱솔 풀스포인 거야. 근데 왜 그 뒤로는 뭐가 안 되냐고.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아니 어차피 선샤인 저 마일리지 저게 좀 필요해가지고 어차피 사긴 사야 돼요. 뭐 뭐야! 박무야! 최종댐이라길래 최종댐 안 뜨는데 모르시는구나 이 생각을 했어. 야, 이게 박무가 뜨네. 와. 자, 바로 장갑 들어가겠습니다. 분위기 타서 이트 들어갑니다. 아니 벌, 벌써 한 세 개, 세 개째인가 다섯 개째인가? 자, 바로 공개합니다. 쓰리, 투, 원. 아, 뭐야! 와. 아니 이 연속 방문데요? 와, 이거 사 점 육이 퍼센트 방무 떴고요. 신발도 사 점 이오 퍼센트 좀 낮긴 하지만 두 개가 전부 다 방무가 나왔습니다. 와. 아니 나한테 이런 행운이 올 줄이야. 마네킹은 제가 안 사고요.
방어구에 방무 나오는 거 맞았냐?
네.
스물 개 넘게 썼는데 안 나와요.
<laughs> 아 잠깐만요. 돈스님 잠깐만요. 아이고 이게 뭘까? <laughs> 아 이게 뭐지? 아 그러니까 저한테 맡기셨어야지. 한 오 분 전으로 돌려보세요. 네, 영환불 두 개로 띄운 겁니다. 두 개 했는데 연속으로 떴어요, 여러분들. 돈스님이 닉네임이 뭐야? 어, 다들 아시죠? 본인의 닉네임을 좀 생각을 해봐. 옛날 구 닉네임 알려드릴까요? 돈쓴 금고 털어뿐다. 또 뭐 있었냐? 돈쓴 말살시켜뿐다. 돈쓴 망해라. 이런 거였다. 맞아. 이러니 영환불 옵션이 나올 리가 있나. 어쩐지 쇼케에도 <laughs> 초대 안 해주더라. <laughs> 아니 그 본인 욕하는 사람을 초대할까? 그 진지하게 닉변 한번 생각해보세요.